아빠 왔다고 알리느라고. 어? 길동이가. 길동아! 다 알려줬어? 길동이 다 알려줬어? 어? 다 알려줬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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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알려주러 가는 거야? 아빠 왔어, 아빠 왔어 이러면서. 아이고, 이 자식. 크긴 크다. 자, 우리 밥 먹고 운동 가자. 밥 먹고 운동 가자. 아유, 크긴 커. 아빠 왔다고 시끄러워. 야, 야. 길동이부터 좀 풀어주고. 길동이부터 풀어주고. 아이고, 시끄러워. 아이고, 저 신바 저놈 저거. 길동아, 먼저 가자. 너 먼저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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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길동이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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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열로 가? 이리 가, 이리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가, 가. 아헤, 저이. 아이, 살림살이 다 나오네 또. 뛰어, 뛰어, 가. 자, 이제 자율 산책이야. 너 목줄 산책 안 해. 자, 얼른 갔다 와. 너 왜 벌써 와? 니 왜 벌써 와? 야, 한 번 더 갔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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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리 가지 마. 그리 가지 마. 아이고, 단이 발정 때문에 그래. 이놈의 새끼야. 얼른 저 한 번 더 갔다 와. 길동아. 아이고, 참. 구애작전. 길동아, 한 번 더 갔다 와. 길동아. 아이고, 참. 아이고, 참. 아휴. 둘이 좀 사랑하는 것 같다. 어째? 어? 길동아, 한 번 더 갔다 오자. 길동아, 저기 산에 한 번 더 갔다 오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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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응? 단이가, 아, 저도 좀 풀어주세요. 길동이 만나고 싶어요. 아이고, 막 땅을 판다, 땅을 파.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저 한번 갔다 오라고. 단이가 저기 저 번개나 신바한테는 난리를 피는데 얘한테는 또 호의적이네. 어? 야, 얼른 가. 한 번 더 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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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에이, 여기 이 깔아주려고 이거 갖다 놨더니만, 아, 저거. 길동아, 저 갔다 오자. 길동아, 길동아 이리 와. 길동아 이리 와. 길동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길동, 오줌 싸지 마. 오줌 싸지 마. 오줌 싸지 마. 이 새끼, 너 왜 오줌을 자꾸 싸? 신바야, 하지 마. 신바 하지 마. 응.
이리 와. 저 산에 한번 가. 자, 산에 한번 가. 이리 와. 길동이 이리 와. 길동이 이리 와. 야, 길동, 아니 길동이 나 자꾸. 금동아 이리 와. 금동아 이리 와. 금동아, 금동아, 금동아 거기 못 들어가. 어? 금동아 못 들어간다고. 응? 야, 야. 얼른 가자. 저쪽으로 산에 한번 갔다 오자. 금동아, 산에 한번 갔다 오자. 어? 아이고, 애절하다, 애절해. 어? 애절하다, 참. 어? 금동아, 어? 산에나 가자고. 내년에, 내년에. 내년에, 김동아, 내년에 붙여줄게. 어? 내년에 가자. 가자. 지푸라기다 또 싸기만 해봐. 야, 안 돼. 이 새끼. 그래, 한번 더 갔다 와. 저 산에 한번 더 갔다 와. 얼른. 저 산에 더 갔다 와. 아유, 이 자식 저거. 숙개라고 또 참나. 벌써 또 왔어. 야, 미치겠네 진짜. 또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안타까워라. 아이고, 어떡하고 싶어서. 어? 금동이 어떡하고 싶어서. 내년에 맺어줄게. 내년에. 어, 내년에 맺어줄게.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왜? <laughs> <laughs> 금동아, 내년에 맺어줄게. 내년에. 단이가 싫어하지 않네. 어? 단이가 싫어하지 않아. 참나. 딱딱이, 딱딱이, 오만해. 딱딱이 오빠야, 딱딱이 오빠야, 딱딱이 오빠야, 오빠 하지마. 딱딱이 하지마. 보라야, 보라야, 보라. 입이 막 나온다. 입이 막 나와. 아이고 참나. 보라야. <laughs> 아, 나 얘네 미치겠네. 보라 입이, 보라 좀만 기다려. 금동이 묶고 내가 풀어줄게. 응. 안돼, 여기다 하지마. 여기다 하지마. 여기다 하지마. 여기다 하지마. 지금 말리는 중인데 이 자식이 자꾸.
보라야, 보라야. 그래도 좋대, 그래도 좋대. 그래도 보라가 좋아. 응? <laughs> 보라야, 보라야, 보라야. 너 그러다가 입 확 물면 어떡하려 그래. 자, 한번 더 갔다 와. 금동이 이리 와봐. 아, 이 자식 이거 이 단이 때문에 어디 가질 못하네. 이거 빨리 발정이 지나가야지, 그지 단이야. 절정이거든요 지금. 어제, 오늘, 내일, 모레까지. 그래, 한번 또 가, 또 가. 어, 또 갔다 와. 얼른 갔다 와. 아이고, 또 간다. 저리로 간다. 이런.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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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